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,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직장인 수진 씨는 월급일까지 3일을 남겨두고 갑자기 차량 수리비와 병원비가 겹쳐버렸습니다. 카드로는 금리가 부담스럽고 은행은 이미 업무 시간이 끝난 밤이었죠. 그때 수진 씨가 알게 된 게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였습니다. 이 방법은 간단히 말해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상품을 결제한 뒤 그 금액을 현금으로 되돌려받는 합법적 절차예요. 예를 들어 50만 원 한도로 결제하면 일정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이 즉시 본인 계좌로 입금되는 구조입니다. 중요한 건 어디에서 진행하느냐예요. 인터넷 검색만 해도 수많은 업체가 나오지만 정식 등록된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업체를 선택해야 안전합니다. 불법 광고나 미등록 업체는 개인정보 유출이나 카드사 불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. 수진 씨는 상담을 통해 본인 확인과 카드 정보 인증만 마치고 단 10분 만에 현금 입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별도의 서류나 방문도 필요 없었고 모바일로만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었죠. 요즘처럼 물가가 오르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늘어나는 시대엔 빠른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만 반복적으로 이용하기보단 긴급한 상황에서 현명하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? 현금이 급한 순간엔 무리한 대출보다 안전하고 투명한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고려해 보세요.